스코코.
iMac 액정보호 필름을 부착해볼게요. 부착 전 필름의 부착 위치를 꼭 확인해주세요. 액정 클리너로 깨끗하게 닦아줄게요. 먼지 제거 스티커로 이물질들을 제거해줍니다. 필름의 1번 보호지면을 살짝만 떼어줍니다. 홀에 맞춰 필름의 위치를 확인한 후 천천히 붙여줍니다. 천천히 1번 보호지를 떼어가며 필름을 밀어줍니다. 기포들은 동봉된 밀대로 밀어가며 빼줍니다. 부피가 큰 필름에 자잘한 기포들은 한 곳으로 모아 한 번에 빼주시면 쉽게 제거가 가능합니다. 기포를 제거한 후 2번 보호지면을 천천히 떼어줍니다. 영상 속 필름은 저반사 액정보호 필름입니다.